앞서 기획 취재에서는 과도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치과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SNS 등을 통해 실제 광고한 비용보다 많게는 2배 정도 큰 비용이 실제로 소요되는 장면이 다양하게 목격됐습니다. 치의신보TV 현장 취재팀은 과거부터 저수가 마케팅을 지속적으로 해온 치과에서 진료를 받은 환자를 수소문 끝에 직접 만나봤습니다.
어떻게 그 상황이 돼서 이제 발치를 하게 됐어요. 이걸 못 쓴다고 하니까 이빨을 빼자고 해서 이제 앉아서 이제 마취를 하고 진짜 빼는 상황이 됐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계속 그러는 거예요. 어? 이 이빨 뿌리가 되게 건강한데 이거 다 뽑아도 되나? 좀 아쉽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치아를 뽑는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이거 뽑고 임플란트 하실 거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의사 선생님은 빼고 나면 임플란트를 박는다, 이거에만 초점을 두고 얘기를 하셨죠.
제보를 통해 연결된 다른 피해자도 이미 골이식을 했음에도 또다시 골이식을 강요하는 일부 저수가 치과의 행태에 제보자는 여전히 속을 썩히고 있습니다.
뽑을 때 대학병원에서 뽑고 골 이식을 했거든요. 근데 에서 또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떠도는 소문이 무조건 골이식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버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같은 과도한 마케팅의 주요 타겟층은 대부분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입니다.
아, 지난 2월 초인가 하루에 신환이 115명이 왔대. 치과에. 근데 대부분이 지방이시래요.
현장 취재 결과 지방에서 모인 환자들은 노년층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35만 원이다 그래서.
여기 35만 원이에요?
제일 비싸고 임플란트가.
임플란트 가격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응. 가격 때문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아, 잘해준대요?
저는 젊은 편이었고요. 그때는 한 60대 이후의 분들이 좀 많았어요. 네, 젊은 사람은 없었어요.
치과 의사들의 대표적인 커뮤니티에 문제의 치과 광고를 놓고 치료가 적합했느냐에 대한 설문조사가 이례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설문에 답한 치과 의사들 모두 적합하지 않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과잉 치료라는 결론입니다. 현장기획팀은 이어 일부 불법성이 짙은 치과에 근무한 경험이 있는 전직 내부 관계자를 오랜 설득 끝에 만나 치과 운영 실태를 들어봤습니다. 문제 소지가 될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과잉진료와 위임진료가 이들 치과에서는 이미 일상화됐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굳이 이거를 발치를 해서 심어야되나? 그냥 엔도크라운 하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발치를 하고 가임 진료가 많았어요, 거기는. 그리고 막 위임 진료도 있고, 위임 진료는 그냥 기본인 것 같아요, 거기는.
이들 치과는 공장식으로 운영되며 진료 시스템 체계가 전혀 없다는 말과 함께 심지어 환자를 돈벌이 수단으로만 본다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여기는 약간 공장식으로 계속 수술이 계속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수술하고 나오면 바로 다음 방에 들어가서 수술을 하고, 환자분을 돈으로 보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앞서 피해자나 개원가를 통해서도 확인했듯이 이들 치과의 마케팅 주요 타겟은 확실했습니다. 지방의 노년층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자 수도 200명이 넘어가 대기가 3, 4시간이 기본이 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거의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65세. 젊은 분들은 진짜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다 60대? 근데 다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어가지고 거의 200명 이상은 오는 것 같아요, 하루에. 거의 대학병원 수준으로 엄청 대기도 길고 환자도 엄청 많아요. 대기도 대기인데 수술방에 들어가서도 대기를 어느 정도 하거든요. 그럼 환자분들이 자기는 언제 수술 받냐, 나 오늘 아침 9시 반에 왔는데 지금 1시다, 이런 분도 있고, 기다리다가 밥 먹고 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아침에. 그런 분들이 거의 대기로 컴플레인이 되게 많고.
이번 현장 기획에서는 과도한 마케팅으로 도마 위에 오른 일부 치과의 피해자와 전직 내부 관계자를 직접 만나 치과 운영 및 치료 시스템상의 문제점이 없는지에 대해 짚어봤습니다. 카더라 소문으로만 떠돌던 이들 치과들의 민낯이 취재 과정마다 드러나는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개원의들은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수년간 지속되어 온 일부 치과의 도를 넘은 마케팅의 폐해와 그 부작용이 최근 더욱 눈에 띄고 두드러지고 있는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치의신보TV 현장기획이었습니다.
임플란트 가격을 뭐 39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뼈 이식을 안 해도 되는 케이스에다가 또 뼈 이식을 해가지고 뭐 30만 원 받고, 근데 골이식을 한다고 해놓고 골이식을 안 하고 그냥 나오는 것들도 있대요. 멀쩡한 생니를 다 뽑아가지고 임플란트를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솔직히 사기죠. 그리고 이건 제가 봤을 때 나중에 골이식 그 산 양하고 그거하고 안 맞을 거거든요.